유일하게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내란 정당에 방어를 할 수 있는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이잖아요. 근데 이 친한계를 도려낼 작업을 시작하겠다라고 선언해버린 것은 사실 이 스무 명에 대한 초재선에 대해서 입을 막겠다는 겁니다.
예.
아니면 더 이상 당신들의 말을 듣지 않겠다는 거죠. 사실 초재선 의원들이 스무 명이잖아요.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할 수 있는 인원으로 압박한 겁니다.
예.
거기에 대해서 당무위원회가 우리는 그런 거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싫으면 나가라. 그리고 그 뒤에 한동훈 전 대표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좀 그런 여러 가지 이 대응 논리를 개발해서 아마 착수한 것 같은데, 말씀한 대로 이게 당원 게시판에 있어서 한동훈 전 대표가 그때 비판했던 사람이 윤석열, 김건희예요.
예.
근데 그들은 지금 내란 혐의 그리고 그 국정 논란에 대한 뇌물 여러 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어요.
예.
구속돼서. 그들에 대해서 비판한 게 어떤 당헌 당규나 어떤 그 국민의힘의 기준에 어긋난다라고 해서 당무감사를 철수한다? 전 도무지 국민의힘 자체가 공당으로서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는 이해할 수 없어요.
예.